내가 너의 눈을 내가 그 그 소녀를 만나러 온 걸. 난 가.
네, 안녕하세요. 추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타터로 했었던 티아 선클 빌드의 후속 버전으로 프로스트 트랜스퍼 티아를 가져왔어요. 보시게 되면은 이동기인데도 무한으로 쓸 수 있는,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은 핵심 아이템이 이 신발이에요. 댄싱 스텝을 써서 맨 마지막에 침식 옵션을 보시면은 황홀한 축복을 일 회 소모해서 이동 스킬 쿨 타임을 초기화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황홀한 축복이 소모가 되잖아요. 이번에 새로 생긴 히어로 추억에서 혼란의 계시라는 아이템을 사용했습니다. 육 미터로 이동할 때마다 황홀한 축복을 일 획득하게 된다. 근데 이거를 하나만 쓰게 되면 황홀한 축복이 하나 쌓이고 이동할 때 황홀한 축복을 하나 소모하게 되죠. 반드시 두 개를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황홀한 축복이 소모되면서도 계속 쌓이고 형벌을 쓴 이후에도 계속 쌓을 수가 있어요. 요게 스킬 메커니즘이고요. 현재 캐릭터 스펙을 알려드리면은 저는 보호막 빌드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생존이 지금 아까 십만이 넘었는데 지금은 구만 팔천이네요. 보호막이 사천삼백, 데미지는 아까 비둘기 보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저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구십일 퍼센트까지 맞췄는데 그 이유는 반지 한쪽에 원소 저항 십이 퍼센트 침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거했을 때도 모든 저항을 칠십칠로 맞춰주기 위해서 지금 저항을 일부러 오버 저항으로 약간 맞춰놨습니다. 가장 먼저 재능을 보여드리면은 재능은 지식의 여신하고 마기스터, 어둠의 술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식의 여신에서는 데미지 쪽 찍었고 그 다음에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데미지 이십사 퍼센트 증가시켜 줄 수 있고요. 속도 쪽, 크리티컬 쪽, 범위 쪽, 에이치피랑 보호막을 같이 늘려줘야 에너지 보호막이 더 많이 늘어나요. 허리디 옵션 때문에. 그래서 여기 찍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주술 스킬 레벨과 집중 축복 최대 중첩, 그 다음에 엠피 봉인 찍었습니다. 상위 재능으로는 등대, 그리고 타오르는 접촉으로 빙결 면역 및 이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챙겼고요. 마기스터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레벨업하게 되면은 주술 데미지를 챙겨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존을 위해서 보호막을 좀 더 찍어줬고, 속도! 속도가 별로 필요 없어 보이는데 계속 챙기는 이유는 어둠의 술사 쪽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범위 찍었고 크리티컬 찍었고, 그 다음에 방어 수치라고 하면 보호막까지 포함한 총합이거든요. 이 빌드가 회피가 어느 정도 되고 보호막도 좀 있다 보니까 생존이 꽤 괜찮더라고요. 여기 찍었고, 그 다음 아래쪽에 아우라 효과, 그 다음 마비 부여와 집중 축복 일 회당 주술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이 빌드가 집중 축복 stacking build이기 때문에 최대 열다섯 개까지 쌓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크리티컬 데미지를 상당히 많이 높여줄 수 있습니다. 상위 재능은 축적, 착실한 접근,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땡겨줬고요. 마지막으로 어둠의 술사 쪽인데요. 여기서도 데미지, 보호막, 공격 및 시전 속도, 엠피 봉인, 크리티컬, 촉발 스킬의 효과 증가, 쿨 타임 회복 속도, 모든 스킬 레벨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원소 저항 하나 좀 찍어줬고 최대 보호막도 늘려줬는데 남는 포인트는 조금 자유롭게 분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공격 속도랑 시전 속도를 챙긴 이유는 이 냉혈 옵션을 보시면 공격 속도랑 시전 속도 증가가 쿨 타임 회복 속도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쿨 타임을 최대한 빨리 돌리기 위함이에요. 이 쿨 타임 회복으로 이동 스킬의 쿨 타임을 영 점 삼 초였잖아요. 그걸 더 줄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 초에 지금 네 번까지 초기화가 되고요. 추가적으로 오라 같은 것도 무한 유지를 해주기 위해서 쿨 타임 증가를 많이 땡겨줬어요. 상위 재능 마지막 거는 더러운 꼼수를 쓰고 있습니다. 반드시 전체 상태 이상 부여. 이 말은 기본 감전 데미지, 몰락 데미지, 점화 데미지, 출혈 데미지 이런 게 있다면은 무조건 상태 이상이 걸린다는 얘기고요. 그 상태 이상 한 개당 데미지가 칠 퍼센트씩 늘어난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네 가지 상태 이상을 걸고 있어서 데미지 추가가 이십팔 퍼센트만큼 생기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스킬 트리 연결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트랜스퍼에 이렇게 여섯 개를 연결했습니다. 이상 종결 같은 경우에는 적이 가진 상태 이상 한 가지당 추가 데미지, 아까 네 가지를 건다 그랬죠? 마지막 하나 크리티컬 수치인데 이거는 나중에 전이 같은 것도 챙겨서 크리티컬이 충분히 높아진다 그러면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로 바꿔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강제 가동. 이건 에너지 보호막이 즉시 회복이 돼요. 근데 데미지를 받으면 이 충전이 끊기게 되잖아요. 허리띠의 옵션을 보시면 에너지 보호막 충전이 중단될 수 없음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강제 가동을 쓰게 되면 포션을 먹은 것 마냥 계속 차게 됩니다. 무한 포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속시간 연장이랑 가속 냉각을 썼고 베르세르크로 여기 있는 충전 속도를 높여줬는데 만약에 베르세르크가 지속시간 감소시켜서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서퍼링 피어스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빼셔도 돼요. 자, 디멘터에는 범위 확대, 고통의 지연, 이게 데미지 완화예요. 맞았을 때 데미지의 오십 퍼센트만큼 나중에 받는 거예요. 그래서 포션 효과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킬이거든요. 여기서도 무한 유지를 위해 지속시간 연장, 가속 냉각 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엠피 급증, 데미지 많이 올려주는 스킬이죠. 여기 이제 광란으로 효과 증가, 효과 강화로 또 효과 증가. 베르세르크를 빼실 분들은 여기서 혈전을 써주시면은 사십 퍼센트만큼 효과 증가를 더 챙길 수 있어요. 여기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점유가 굉장히 빡빡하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정밀 마법의 근원 이십일 레벨 가장 높은 걸 쓰고 있기 때문에 봉인이 높아요. 좀 낮춰도 되는데 정확한 레벨은 말씀드리기 어렵고 내 마나 회복이 초당 한 사백 정도 될 때까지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정밀 봉인 전환. 일반 봉인 전환은 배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안 되고요. 정밀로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썬더볼트 엘프는 공격 및 시전 속도 증가가 굉장히 높게 달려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쿨 타임을 엄청나게 땡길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원소 저항 쓰고 있는데 지금 요것만으로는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기까지 썼습니다. 오라 효과가 삼십팔 퍼센트만큼 증가해요. 그래서 저항도 많이 늘어나고 마나 재생도 늘어나고 쿨감도 늘어나고. 다음은 원소 증폭과 에너지 장벽, 혹한지대, 질주. 원소 증폭은 데미지 관련이죠. 에너지 장벽은 에너지 보호막을 늘려주는, 혹한지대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추가, 냉기저항 깎아주는 거. 질주는 선택인데 쿨 타임 회복 속도도 있고 이동 속도도 높여주기 때문에 저는 썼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게 다 엠피를 굉장히 많이 봉인시키는 스킬들이기 때문에 제어를 써줬습니다. 엠피 봉인을 줄여줬고, 그 다음 일치단결이라는 거 썼는데요. 아우라 스킬 한 개를 보조할 때마다 아우라 효과가 증가하게 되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를 보조하고 있죠. 이게 특이한 거는 엠피 소모 배율이 똑같아요. 엠피 봉인 수치가 변화가 없습니다. 봉인을 더 안 잡아먹으면서 오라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치단결을 써주시면 좋아요. 다음으로 정밀 적중 저주 부여에다가 본프로스트, 이걸로 냉기저항 깎는 거 쓰고 있고요. 다음은 이제 아이템을 설명드릴 건데 아이템은 설명이 많이 중요하겠죠. 이 빌드는 집중 stacking이기 때문에 일단 집중 관련된 아이템들을 많이 낄 건데 먼저 필수 아이템은 댄싱 스텝이 되겠습니다. 침식돼 있는 거 써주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집중 축복을 최대한 높여주기 위해서 검은 물결의 접촉에서 집중 축복 높여줬고, 밑에 옵션은 가변 옵션이기 때문에 최대한 메인 스킬, 뭐 주술 크리티컬 수치 높여주는 걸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집중 늘어나는 곳이 반지, 집중 축복 최대치를 늘려주면서 일 회당 크리티컬 데미지까지는 필수예요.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맞춰주신다면 주술 데미지까지 높여주시면 좋겠죠. 반대쪽은 원소 저항 챙겨놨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없어도 지금 풀 저항을 맞춰놨습니다. 여기는 집중 축복 최대 중첩수, 크뎀까지 챙겨놨고 밑에는 무효 옵션이에요.
에?
제가 이 반지는 왜 똑같은 걸 안 썼냐면은 이쪽에 이제 꿈의 반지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더 spec up을 안 했습니다. 나중에 꿈의 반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쌓은 집중 축복을 대홍수를 사용해서 펌핑을 시킵니다. 대홍수를 보시면 집중 축복 최대 중첩수가 늘어나고요. 중첩수에 따라서 주술 데미지, 크리티컬, 냉기 데미지 어마어마하게 데미지가 많이 늘어나요. 나중에 침식이 된다면 집중 축복 최대 중첩수를 하나 늘려주는 게 가장 좋을 거고 위에 있는 옵션들이 올라가면 좋겠죠. 다음으로 핵심 아이템은 목걸이인데요. 기본 몰락, 기본 감전, 기본 출혈, 기본 점화 중에 세 가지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아까 재능에서 더러운 꼼수 말씀드렸죠. 이게 있어야 상태 이상이 백 퍼센트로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부식저항, 원소저항 정도 챙겨주시면 좋아요. 다음으로 중요한 아이템 광태거리띠 요건데요. 뭐가 중요하냐면은 보호막 오 퍼센트 손실 시마다 보호막 충전 속도가 오히려 추가되는, 이게 꼭 침식이 돼 있어야 물약 효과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대신 가격이 좀 있어요. 예, 백육십 결, 백팔십 결, 백구십 결 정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주의하셔야 될 게 보호막 에너지 충전은 중단할 수 없음. 이거 침식되면 안 돼요. 이거 침식되면 보호막 에너지 충전이 피격 시에 끊겨요. 그래서 이게 침식되면 절대 안 됩니다. 다음으로 투구는 무당의 눈이죠. 저주를 어차피 지금 하나만 쓰기 때문에 데미지 추가, 받는 데미지도 감소할 수 있어요. 침식이 된 걸로 집중 축복 최대 중첩수를 늘려줬고요. 갑옷 같은 경우에는 크래프팅 갑옷입니다. 보호막을 최대한 높여주면서 냉기 시체 폭발 옵션을 챙겨줬고 밑에 옵션은 부식 저항, 스킬 범위, 주술 크리티컬 수치 이렇게 챙겨줬어요. 장비에서 원소 저항을 하나 정도만 챙겨줘도 충분히 max 저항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식 저항을 최대한 신경 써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히어로 특성 같은 경우에는 위, 아래, 위를 썼고, 중요한 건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최대 중첩 상태의 집중 축복을 소모했을 경우 추가 데미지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 축복을 최대한 풀 스택으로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다음으로 작별의 연을 보시면은 최근 형벌에 적중된 적에게 두 배 피해를 주고 팔 퍼센트 확률로 집중 축복당 네 배 피해를 준다. 형벌의 쿨 타임을 감소시켜줄수록 이 빌드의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히어로 유물을 보시면은 형벌이 최대 중첩 상태인 집중 축복, 모든 축복이 최대 중첩인 상태에서 소모가 되면 형벌의 쿨 타임을 사십사 퍼센트만큼, 최대 오십 퍼센트거든요. 오십 퍼센트만큼 줄여주는 이 옵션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황홀한 축복 획득 말씀드렸고, 마지막 하나는 이걸로도 집중 축복 최대치를 늘리고 또 집중 축복 충전까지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 써줬습니다. 신의 뜻이 있는 곳. 네, 마지막으로 계약인데요. 여기는 기본 옵션으로 원소정이 다 붙어있고, 그 다음에 하나 정도만 추가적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수인 거는 원소정 하나만 챙겨주면 된다. 여기서 이제 추가 구매하는 아이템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빌드업 방향은 용솟음 치는 영감이 일 순위입니다. 이동 스킬, 프로스트 트랜스퍼를 사용하면 다음 메인 주술 스킬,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스트 트랜스퍼가 메인 스킬이에요. 메인 스킬을 두 번 추가 발동, 그러니까 이걸 쓰게 되면 두 번이 추가로 발동되기 때문에 데미지가 세 배 되는 옵션입니다. 상당히 비싸요. 그리고 보호막도 높게 달렸죠. 그래서 이걸 일 순위로 구매를 해주는 게 좋고요. 다음으로는 딜을 챙겼으니까 생존을 챙겨줘야죠. 꿈나라의 포옹, 아까 반지 한쪽에 별로 안 좋았던 거 있죠. 그걸 이 꿈나라의 포옹으로 바꿔줄 겁니다. 침식의 보호막을 쓰게 되면은 적중당할 때 최대 보호막 팔 퍼센트 회복, 생존에 상당히 좋아질 뿐더러 방어 수치도 늘어나고 최대 보호막도 또 늘어나고 보호막 흡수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꿈나라의 포옹까지 쓰게 되면은 탱킹적으로도 지금보다 일 점 오 배 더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벨업해서 보호막 최대치도 늘려주면서 꿈나라 포옹과 용솟음까지를 저는 최종 세팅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멍청한 건 여전하고
나한테 하는 소리 같지? 멍청한 건 여전하군.
위대함 앞에선 아무런 의미도 없지만 모든 것을 처음으로 되돌려 놓겠다.
한 개 정도 버틸만 한데요?
모든 것을 처음으로 되돌려 놓겠다.
아야야야. 아, 저거 십자 맞았다.
장막이 닫히고.